나나? 나나? 그치? 나나, 손! 아, 아니야. 손, 손! 나나, 손! <laughs> 손이야! 훔쳐먹으려는... <laughs> 먹손 <laughs> <laughs> 엄마 갔다 네, 안녕하세요. 양선입니다. 네, 지금 잠깐 통화 괜찮으실까요? 네? 아 <laughs> <laughs> 아니, 거 네, 양선. 네, 양선 꺼졌습니다. 네 네, 그 저기 오늘 아무 카드 당첨되신 카드 실물 보내 드렸고요. 빠른 등기로 보내 드려서 아마 내일쯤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애들은 어떻게 좋아하나요? <laughs> 아, 두부모래 쓰셨었어요? 네, 건강하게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예. 어떻게 알지? 이상하다. 네, 안녕하세요. 야옹 솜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웃음> <웃음> 아, 맛다 개량을 이걸로 한다고 했어. 붕괴. <laughs> 이렇게 많이 넣는단 말이야? Yes, this... <웃음> <웃음> 너는 언늘오거 오늘, 오늘, <쓸> 관심이 늘 오늘, 오늘, 돌늘 오늘, 이늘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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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까 Christmas memories, oh, and I've been long to forget about everything else. Isn't this you how know? it is supposed to make it up? 쉬워. 멸치, 가루 마늘, 계란, 파. 으기 <목소리도> <웃기>. 좋았어! <목소리도> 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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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멸, 개 너, 엄마 밥 먹기 시작하니까 안 준다고 똥 싸? 루루, 시원해? <laughs> 어, 왜 발을 덮어? 그래? hmm oh. 우리 엄마 뭐 하나 쳐다보고 있어? 엄마도 금방 해줄게 하나, 둘! 뿡! <laughs> <laughs> 올해는 디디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망가뜨릴 수 없지롱! 루루, 짠! 오! 오오오 오. 오, 신기해! <laughs> 아, 안돼! <laughs> 회장님, 올해 크리스마스 트립니다 이야! <laughs> 마음에 들어? 진지한 표정인데? 유용하게 해주세요. 짠! 아, 예뻐라! 우리 뱀뱀, 오, 신나! 오, 신나! 예뻐! 짠! 디디, 여기! 디니 여기! 여기 보세요, 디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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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제 앞에! 디디, 앞에! 거기 말고, 여기, 여기!